네, 안녕하세요. 이어서 정사생 21년도에 45살 되시는 분의 점사를 갖다가 일러드릴게요. 저는 뭐 이렇게 점사 이렇게 보는 형태가 다른 분들처럼 이렇게 미리 이렇게 적어가 한다든지 기타 뭐 이렇게 몽땅거리 가지고 그렇게 하는 그런 게 아니고 그냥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은 안 되더라도 월별로 이렇게 신에서 내려주는 점사를 그냥 바로 이렇게 촬영해서 그래 올려드리도록 그리 합니다. 그렇게 보시고요. 정사생이다. 올해 45살인 분들입니다. 정사생에 1월달이신 분들, 그리고 여러분들은 올해 사업하실 일이 있으시면은 좀 사업을 좀 이렇게 확장 같은 거나 그러면은 새로운 사업은 하지 말라고 일러주십니다. 특히나 3월달, 2월달에 그런 계획이 있는 분들은 절대적으로 하지만 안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으세요. 정사생 1월달 태어나신 분들 이렇게 생선 종류 이런 게 몸이 좋으니까 많이 드시라 그러십니다. 육고기, 뭐 돼지고기나 소고기보다도 생선 종류 그런 음식이 건강에 굉장히 밀접하게 잘 맞는 것 같으세요. 이렇게 보시고 정사생 1월달 태어나신 분들 저 12월 정도에 이렇게 운동하러 다니든지 안 그러면은 이렇게 뭐 스케이트나 안 그러면 눈썰매 기타 스키 타는 분들 이렇게 허리 다칠 수 있으니까 낙상으로 해서 허리 다칠 수 있으니까 조심하라 합니다. 정사생에 1월 달에 태어나신 분들입니다. 날이 철저하게 다 살피시고 3월달, 4월달 정도에 어디 저 멀리 여행 가시는 분들은 이렇게 가지 마시고 가시면은 구슬 같은 게 따라 들어온다 그럽니다. 뒷담화가 따라 들어온다는 얘기세요. 그렇게 보시고요. 정사생의 1월인 분입니다. 이런 분들은 혹시나 이렇게 사냥, 어찌 보면은 총기를 가지고 사냥총이 있죠, 그죠? 사냥을 하시는 분들 있으시면은 사냥하시는 그 대상, 뭐 멧돼지가 될 수도 있고, 고라니가 될 수도 있고, 뭐 그러겠죠. 그런 거에서 혹시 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심하시고 몸 다치지 않게끔 그리 하세요. 정사생 1월에 태어나신 분들, 특히 머리가 좀 이렇게 비상한 분들이 많다 그럽니다. 공부 좀 이렇게 잘 하시고 그런 분도 계실 것이고, 또는 잔머리라 그러죠, 그죠? 사업을 잘하는, 장사를 잘하는 그런 잔머리 잘 돌아가는 분들도 많이 있다, 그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정사생 1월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그리고요, 정사생 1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물가에 가시면은 호수 같은 데는 가지 마라 그러십니다. 뭐 저수지, 큰 저수지나 무슨 호, 어찌 보면은 안양이가 안동댐 자꾸 뭐 그런 합천댐, 합천에 있는 댐이라든지 그런 호수, 큰 호수 같은데 그런 데 가시면은 혹시나 시비 붙어서 싸울 수 있다 하는 그런 이야기 하십니다. 조심하시고요. 정사생 2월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이분들은 대체적으로 신체적으로는 위장 쪽이 약하게 태어난답니다. 소화력이 좀 부족할 수 있으니 조심하시고 9월 정도에 와이프하고 또는 신랑하고 이렇게 크게 대판 싸울 일이 있으니까 조심해서 이렇게 사시라 그러십니다. 항상 부부지간에 서로 양보하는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세요. 정사생에 2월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6월, 7월 달 정도에 혹시나 문서 잡는 일이 있을 수 있는데 손해보는 문서라 그럽니다. 그런 문서 잡으시면 혹시 뒤에 탈이 날 수 있으니까 문서가 들어오더라도 문서를 안 잡는다는 얘기죠. 쉽게 몸을 안 산다는 얘기입니다. 안 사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정사생에 2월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지금 총기 같은 거 다루는 분들, 아직까지는 이렇게 군에 있는 분들도 계시고 또 경찰이나 이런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 총기 혹시 오발이나 총기 뭐 이렇게 총알 같은 거 있는 거, 탄알 있는 거 분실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다 그러십니다. 군에 있는 분이나 경찰 하시는 분들 조심하시고요. 정사생에 2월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이런 분들은 7월, 6월 달에 금전이 이렇게 좀 공짜돈이 들어오는 그런 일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 하시니까 한번 기대해 보시고요. 그리고 정사생에 3월에 태어나신 분은 좀 활동적이라 그러십니다. 근데 너무 이렇게 앞뒤 안 가리고 활동적이시면 혹시나 좀 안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이렇게 많이 이렇게 따져 보시고 그렇게 어떤 행동을 취하고 또는 결정을 하시고 그렇게 하셔야 될 것 같으세요. 정사생에 3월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7월달, 8월달에 혹여나 우유 먹고 이렇게 배탈 나고 그럴 수 있으니까 혹여나 다 우유 드시고 그러시는 분들은 우유가 이렇게 유통기한 안에 있는가 그것도 잘 확인하시고 드세요. 정사생에 3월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그리고 노래 특색에 저 직장에 이렇게 이동이 좀 들어오는 경우가 많이 있다 그러시네요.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은 웬만하면 자리 다 이렇게 이동하지 않게끔 그리 하시고, 이동하시면 좀 손해보는 일이 있으니까 웬만하면 자리에 딱 그대로 있게끔 그리 하세요. 이동하지 마세요.
정사생에 3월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이런 분들은 혹시 조금 뭐 이렇게 뾰족한, 쉽게 뭐 좀 날카로운 것에 베이거나 찔릴 수 있다 그러니까 1월달, 3월달에는 좀 조심하라 이야기합니다. 1월달, 3월달에 뾰족한 거 또는 날카로운 것이 베이거나 찔릴 수 있다는 얘기세요. 그러니까 조심하시고요. 자, 정사생에 4월에 태어나신 분들입니다. 이런 분들 눈물이 많다 그런 얘기를 하십니다. 특히 여자분들 이렇게 외로울 수 있다는 의미가 될 수 있으세요. 남자분들한테 이용당하거나 또는 팔자가 험난해서 혼자 사셔야 되는 그런 팔자인 분들이 많이 태어난다 그런 얘기세요. 정사생에 4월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이런 분들은 또 이렇게 자식복도 좀 없다고 그러시니까 자식들 중에 조금 해를 미기는 그런 자식이 있을 수 있으세요. 그래도 부모니까 애기들 잘 간수하시고 잘 키우시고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정사생에 4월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이분은 돈이 이렇게 들어오면 거의 대부분은 빠져나가는 행복이기 때문에 돈을 모을 수 있는 방법은 이렇게 돈을 이렇게 일정한 장소, 이렇게 은행 같은 것도 괜찮고, 예. 안 그러면 부동산을 산다든지 이렇게 해서 돈이 쉽게 움직이지 않게끔 그렇게 하셔야만 돈이 남아 있습니다. 정사생에 4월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하시고요. 이런 분들은 그 물 같은 거 좀 많이 드시라 그러네. 예, 그래서 신체에 물, 수분이 많이 들어가면 건강한 걸 갖다가 유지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 하십니다. 정사생에 4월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5월달에 6월달에 혹시나 조금 5월, 음력으로 5월달, 6월달 되면 좀 덥고 그러십니다. 좀 피부에 알레르기 반응 같은 게 일어날 수 있으니까 피부 좀 관리 잘 하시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정사생에 4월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그리고 오늘 솔직히 토한다 그러네. 7월달, 6, 7월달에 혹시 음식물 먹고 특히 회 같은 거나 안 그러면은 육회 같은 거 먹고 혹시 체할 수 있으세요. 그러니까 장염이 일어날 수 있다는 얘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좀 조심하시면서 들으시면 육회나 회 같은 거는 안 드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정사생에 4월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11월, 12월에 님이 온다 그러십니다. 님이란 것은 남자분은 여자, 여자분은 남자가 어느 정도 마음에 드시는 분이 나타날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정사생에 4월에 태어나신 분들 1월달, 2월달은 낙상의 위험이 있으니까 혹시나 빙판길 같은 데 조심하시고 또 이렇게 높은 곳에 올라가셔가지고 넘어지고 하는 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하시고 정사생에 5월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이런 분들은 조금 이렇게 손재주가 좀 많이 있다고 그러니까 기술계통으로 이렇게 남자분이나 여자분이나 이렇게 좀 이렇게 영하고 있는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잘 마음에 안 드시면 그런 걸로 좀 아직은 젊으니까 변경을 해보는 것도 좀 괜찮아 보이세요. 정사생에 오래 태어나신 분입니다. 혹시 관절 쪽에 문제가 있는 분들은 혹시 허리, 특히 허리가 좀 안 좋은 분들은 조금 고질병이 될 수 있으니까 의사에게 한번 이렇게 진료도 받아서 이렇게 건강관리하라 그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정사생에 5월 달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치고 오늘의 실적이다. 라면이나 이런 거 좀 밀가루 음식 같은 거는 먹지 마라 그러세요. 그렇게 보시고 위장 쪽이 별로 안 좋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정사생에 5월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그리고 7월달, 8월달, 9월달 정도에서 무슨 이렇게 계약 같은 게 이렇게 많이 들어오고 또 금전이 많이 들어오는 그런 시기라 그러니까 기대해 보시고요. 특히 또 역으로는 3월달, 2월달에는 2, 3월달에는 돈이 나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조심하라 일러줍니다. 정사생에 5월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시력 같은 게 혹시 안 좋은 분들은 급하게 이렇게 뭐 이렇게 눈 관리한다고 뭐 안과 가서 이렇게 크게 라섹이나 뭐 라식인가 뭐 라섹인가 뭐 하는 그런 거, 그러면 조금 빨리 오시는 분들은 이 나이 때도 백내장이 올 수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이렇게 수술한다고 이렇게 너무 급하게 서두르지 마시고 혹여는 한번 무당집에 가서 한번 물어보시고 그리 수술하시는 것도 괜찮아 보이셔요. 정사생에 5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조금 아까 얘기했지만 외롭고 눈물을 많이 흘릴 팔자이기 때문에 눈 수술 이런 거는 조금 조심해서 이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으세요. 그리고요, 정사생 5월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손 같은 게 또는 손목, 발목 이런데 관절 쪽에 이렇게 힘이 많이 닿는 이런 부분, 힘을 많이 쓰는 부분, 이런 부분에서는 그 관절이 좀 안 좋아질 수 있습니다. 특히나 7월달, 6월달에 좀 조심하시면서 그리 살아라 그리 이야기하십니다. 그리고 1월달, 2월달에는 불조심 좀 하라고 이렇게 일러주십니다. 정사생에 6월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이런 분들은 욕심이 많고 근데 망상에 의한 욕심인 것 같으세요. 실현하기 힘든 욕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사생에 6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현실적인 것을 좀 잘 찾고 그래서 자기 하는 일을 좀 이렇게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정사생 6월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하실 적에 자식이 애미고 그럴 수 있다는 얘기 하십니다. 자식이 집을 나간다든지 안 그러면 애를 먹인다 이런 얘기 저도 싸우기도 하고요. 3월달하고 4, 5월달에 혹시 대판 싸울 수 있으니까 조심하라 하는 그런 얘기 하십니다. 정사생 6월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밥을 먹을 적에 폭식을 한다든지 밥을 굶고 있다가 한꺼번에 많이 먹는다든지 또는 자주 자주 뭐 하루에 3끼만 드시면 되는데 야식까지 하고 4끼 드신다든지 이런 분들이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나중에 이렇게 살이 찌게 되는 그런 경향이 많으니까 살 안 찌게끔 식사하시는 거 항상 조절하시고 그리 하셔야 됩니다. 정사생에 6월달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이런 분들은 배가 많이 아프고 그렇다 이야기합니다. 어찌 보면은 몸이 좀 차가운 분들이 많이 있다는 얘기세요. 그러니까 몸 이렇게 따뜻하게 음식도 따뜻하게 그리 드시고 그러시는 게 좋을 것 같으세요. 정사생에 6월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되시고요. 7월 9월 달에 혹시나 금전 나가는 일이 있으니까 계약한다든지 그런 건 하지 마시고 돈 빌려준다는 거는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정사생에 6월 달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1, 2월 달에 차 사고가 들어오니까 차 운전하는 거 조심하시고 특히 초보이신 분들, 이런 분들은 이 나이 때는 없겠지만 혹여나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아주머니들 1, 2월 달에 차 운전 조심하셔 사고수 들어옵니다. 하시고요. 정사생에 7월 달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이런 분들은 조금 직성이 강합니다. 어찌 보면 신의 기운이 좀 있고 그럴 수 있기 때문에 그 직성대로 이렇게 살아가는 게 더 이렇게 현명하게 사는 그런 방법입니다. 정사생의 7월 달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시고요. 고집이 시고에 그렇게 보시고 자기 주관이 강하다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시고 정사생의 7월 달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시고요. 멀리 여행 가실 일이 있으시면 여행 갔다 오셔도 별 상관은 없는데 부부끼리는 가시면 싸운다 이런 얘기를 하십니다. 그러니까 정사생의 7월 달에 태어나신 분들은 부부가 같이 여행 가지는 마시고 아들하고 가든지 또는 딸내미하고 가든지 또 친구들 간에 이렇게 가시든지 그리 하시면서 이렇게 여행 다녀오시는 게 좋을 것 같으셔요. 정사생의 7월 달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4월, 5월 달에 혹시 등산 가시거나 이러시면은 낙상 들어오십니다. 4, 5월 달에는 등산 같은 거는 조금 삼가하시고 그러셔요. 정사생의 7월 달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쉬고요. 나이실 적에 혹시 이 나이 때도 혹시 아기를 가지시는 분이 있으시면은 혹시 유산 조심하셔요. 뭐 나이가 45이니까 아기는 안 가지겠지만은 혹여나 이런 나이에 가지시는 분은 대부분 유산한다 그런 이야기 하십니다. 그렇게 보시고요.
정사생의 7월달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오늘따로 조금 나이가 좀 중년이신데 그래도 하나하나 좀 일러드릴게요. 정사생의 7월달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7, 8, 9월달에 어찌 보면은 물가 같은 데 가지 마라 그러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조금 여름이나 조금 늦여름 정도 될 수 있는데 그때 물가 가시면 혹시 낭패 볼 수 있습니다. 자, 정사생의 8월달입니다. 이런 분들은 식탐이 많다 그러니까 먹는 거 좀 조심하시고, 예, 정사생의 8월달 태어나신 분입니다. 그리고 3, 4, 5월달 정도에 혹시나 연인끼리나 부부지간끼리 조금 이별이 들어올 수 있다는 그런 얘기를 하십니다. 그래서 그 기간은 조심하시고요. 정사생의 8월달 태어나신 분입니다. 채식 위주의 그런 식사를 하시는 게 건강에 좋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런 정사생의 8월달에 태어나신 분들은 육식은 조금만 드시고 그렇게 생활하시기 바랍니다. 정사생의 8월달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3월달, 4월달에 혹시나 다른 사람하고 좀 싸울 수 있는 관재구슬이 좀 들어온다 그럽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재구슬은 경찰서나 검찰에 가는 그런 거, 법원에 가는 그런 걸 관재구슬이라 그럽니다. 조심하시고 그렇게 하셔요. 정사생의 8월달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7월달, 11월달에 혹시나 좀 바람둥이인 이런 분들, 그런 분들은 상대방 이성이 찾아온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결혼을 하고 계신 분들은 좀 조심하시고, 또 결혼을 안 하신 분들은 좋은 님을 만나서 이렇게 잘 사귀어 보시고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정사생의 9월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그리고요, 이런 분들은 조금 이렇게 답답한 부분이 많이 있으십니다. 좀 쉽게 말하면 말이 안 통하는 그런 경향이 많이 있다는 얘기세요. 그러더라도 좀 대화 같은 거 많이 하시고 그렇게 하세요. 고집이 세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정사생의 9월 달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보시고 날이 실적에다 살피시고요. 1, 2월 달 정도에 혹시나 공부하시는 분이 있으시면은 공부하는 거에 대해서 조금 좋은 성취가 이루어질 것이다 하는 그런 얘기를 하십니다. 정사생의 9월 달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그리고 손 같은 거 그런 거 좀 다칠 수 있습니다. 뭐 이렇게 손바닥이 다칠 수도 있고요. 손목 위에서부터 해가지고 조금 그 손목 위쪽에 그런 작업하시는 험한 일 하시는 분들은 조금 손으로 하는 분들은 다칠 수 있다 이야기합니다. 조심하시고, 예. 정사생의 9월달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7, 9월달에 7월달하고 9월달에 사고수 들어오니까 조심하시면서 차 운전하는 분들 조심해서 운전하세요.
정사생의 10월달입니다. 조금 이렇게 나이는 들었는데 좀 여자분들은 귀여운 여자분들이 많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조금 애교가 있는 분들이 이 정사생의 10월에 많이 태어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좀 귀여운 분들이 나이는 좀 들었지만 그렇습니다. 정사생의 10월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밥 같은 거는 조금 이렇게 다이어트 한다고 너무 이렇게 굶지 마시고, 예, 적당하게 드시면서 운동하시고 그러면서 살아가세요. 몸매에 관해서 굉장히 신경이 예민할 정도로 이렇게 많이 신경 쓰는 분들이 많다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정사생에 10월 달에 태어나신 분들입니다. 쉬고 1년 신수 보시고요. 7, 8월 달 정도에 혹여나다 울 일이 있다 그러네요. 혹시나 집안에 초상이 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십니다. 친정의 어머니나 아버지 또는 친어머니 아버지 또는 처가의 어머니 장인어른 장모님 이런 분들이 돌아가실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서 이렇게 지내셔야 될 것 같으세요. 정사생의 10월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저 멀리 이렇게 멀리서 손님이 들어온다 하는 그런 얘기를 하는 거 보면 반가운 손님인 것 같으세요. 혹시나 귀한 손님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혹시나 그분의 도움을 받아서 일이 좀 잘 풀릴 수 있다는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보시고 올해는 저 하반기 정도에서 중반기 정도에서 그런 일이 좀 있을 것 같으세요. 정사생에 10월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이런 분들은 조금 이렇게 사업운이나 이런 분들이 있는 분들은 요 정사생 10월달 태어나신 분들은 조금 올해는 금전이 좀 많이 들어온다고 이야기하네요. 특히나 9월, 10월 정도 되면 금전이 많이 들어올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정사생에 11월 달에 태어나신 분들입니다. 이런 분들은 혹여나 팔자가 좀 어찌 보면 어두운 이런 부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절 같은 데서 우리 같은 무당집에서 좀 많이 비시면서 살아가야 되는 그런 팔자인 분들이 많습니다. 무당은 집에 오시는 거는 조금 요즘 무당분들이 원래 이렇게 안 좋은 분들이 요즘 워낙 많으니까 좀 잘 가려서 이렇게 다니시고 밝은 분한테 가서 좀 많이 조언을 얻으면서 그렇게 살아가시면은 도움이 많이 될 걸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정사생에 11월 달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호흡기 쪽으로 조금 쉽게 얘기하면은 배 쪽이나 기관지 쪽으로 호흡기 쪽으로 조금 이렇게 안 좋은 그렇게 팔자도 태어난다 그럽니다. 그래서 미세먼지 있는 거나 황사 이럴 적에 꼭 마스크 하시고 다니셔야 되는 그런 팔자들이세요. 정사생에 동지달 11월 달에 태어난 그런 분들입니다. 네, 보시고요.
그리고 저 멀리서 혹시나 안 좋은 소식이 들어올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 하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외국에 있는 분이 계시면은 그분들에서 좀 안 좋은 소식이 들어올 수 있다 하는 그런 얘기를 하시는 것 같으셔요. 특히나 7, 8, 9월 달에 좀 그런 것 같으셔요. 정사생의 동지달에 태어나신 분들입니다. 그리고 좀 어찌 보면은 조실 부모하는 그런 분들이 많이 있을 수 있는 그런 생일월이세요. 그래서 조금 고생을 좀 초년에는 많이 하셔야 되는 그런 팔자들이세요. 정사생의 동지달 11월달 태어나신 분들입니다. 그리고 5월달, 3월달, 3, 4, 5월달 정도 보면 될 것 같으네요. 몸이 아플 수 있다는 얘기 하십니다. 혹시나 지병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뭐 아직까지 젊지만은 좀 지병에 대해서 좀 관리 잘 하시고, 혹여나 내가 봐서는 혹시 수술 받을 일이 좀 있을 것 같으세요. 그러니까 조심하시고요. 날이 실적에 조심하시고, 정사생의 동지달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살피시고요. 날이 실적이다. 금전에서 조금 3월달, 4월달 정도는 좀 막히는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잘 견디셔야 될 것 같고, 그 금전은 10월달, 9월 정도에 조금 풀리시는 것 같으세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정사생의 동지달 태어나신 분입니다. 조금 이렇게 술 먹으면 술주정을 좀, 술주사라 그러죠. 술주정을 좀 하실 수 있는 그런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남자분이나 여자분이나, 특히 여자분들 술 먹고 이렇게 뭐 운다든지 하는 이런 분들, 요 정사생이 11월 달에 태어나신 분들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자분들 술 먹고 울고 그러면은 좀 난감합니다. 남자분이나 그러면 같은 여자친구들이나, 예. 그래서 술은 주량에 딱 맞게끔만 마시고 더 이상 마시시면은 술주정이 나올 수 있습니다. 조심하시고, 예. 정사생의 11월 달 태어나신 분입니다. 아랫배가 혹시 살살 아프고 그러시면은 이렇게 혹시 자궁 쪽에 문제가 있을 수 있으세요. 그래서 2, 3, 4월 달에 혹시 그런 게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자궁에 혹시 뭐 냉이 나온다든지 아랫배가 좀 아프고 그러면 혹시 산부인과에 좀 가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으세요. 정사생의 동기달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마음이 여리고 한편으로는 어찌 보면 마음이 따뜻한 그런 분들이 많이 이렇게 태어나신다 하는 그런 얘기도 하십니다. 살아가면서 아직까지 이렇게 배필을 못 만난 분이나 그러면 한번 이별을 하신 분들은 좋은 남자나 좋은 여자분 만나셔서 남은 여생을 잘 지내고 그렇게 하셔요. 마음이 따뜻한 분들이 많이 태어나는 그런 달이다 하는 그런 이야기 하십니다.
정사생에 12월에 태어나신 분들입니다. 이런 분들은 조금 성격이 어찌 보면 날카롭다 그럽니다. 어찌 보면 그래 가면 각 잡는 것만으로 딱딱 이렇게 뭔가 맞아져야만이 좀 자기 직성이 풀리고 그런 경우가 많다고 이야기하니까 상대방을 생각해서 배려하는 마음으로 조금 이렇게 너그럽게 조금 뭔가 각이 안 잡히더라도 조금 이렇게 잔소리 하지 말고 그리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정사생에 12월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1월달, 2월달 정도에 혹시 어디 갈 일이 있으시면 가지 마세요. 어찌 보면은 여행 간다는 거는 의미가 될 수 있으세요. 또 이렇게 뭐 1월달이니까 설도 되고 그렇겠죠. 그죠? 그러면은 여행 가시다 보면은 혹시나 다리나 팔 같은 데가 다칠 수 있습니다. 정사생에 12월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우리나라 말로는 섣달이라 그래요. 정사생에 섣달에 태어나신 분들, 12월에 태어나신 분들이십니다. 그리고 11월달, 9, 10, 11월달에 혹시나 돈이 좀 많이 들어오더라도 가만 놔둬버리면은 그게 돈이 다 빠져나가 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돈이 뭐 어느 정도 뭐 천 단위는 넘어가겠죠. 그죠? 그 정도 돈이 들어오고 그렇게 하시면은 예금을 시켜놨든지 안 그러면은 꼭 이렇게 못 찾게끔 하는 그런 조치를 좀 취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냥 이렇게 돈을 갖다가 스마트폰으로 바로 빼고 뭐 이렇게 할 수 있게 해놔면은 한 달 이내에 그 돈이 다 없어져 버립니다. 그리고 정사생에 12월에 태어나신 분들입니다. 3월달, 4월달, 조금 빠르면 2월달 정도에 사고수가 조금은 보입니다. 특히나 큰 차 몰고 다니시는 분들, 트럭 같은 거, 안 그러면 트레일러 이렇게 있는 분들 몰고 다니시는 분들은 좀 조심해서 사고가 안 들어오게끔 다 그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으세요. 그렇게 보시고요. 정사생에 12월에 섣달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혹시나 건강에 이렇게 피가 맑지 않다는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육식 같은 거, 이런 걸 좀 금하시고 많이 먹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좀 채식 위주로 살아가시고, 또 이렇게 건강에 대해서는 좀 신경을 쓰시고 운동도 좀 하시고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정사생에 12월 달에 태어나신 분들이십니다. 나의 실적에 5, 6월 달 정도에 혹시나 조금 이렇게 찬 음식 같은 거 많이 드시면은 장염 걸릴 수 있습니다. 5, 6월 달이면 음력이기 때문에 양력으로는 7, 8월 달 정도 또는 6월 말 정도부터 7, 8월 정도 될 거예요. 찬 음식 많이 드시면은 장염 같은 거 배탈 나는 거 그런 거 고생합니다. 그러니까 조심하시고요.
정사생에 12월에 태어나신 분입니다. 9월달, 10월달 정도에 금고문이 열리니까, 금고문이 열린다는 것은 돈이 많이 들어온다는 얘기세요. 그러니까 그때 무슨 장사하시는 분들은 조금 대박 비슷하게 이렇게 금전이 많이 들어온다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그러니까 조금 기대도 해보시고 그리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정사생에 12월에 태어나신 분들이십니다. 머리가 비상한 사람들이 많다는 그런 얘기를 하시거든요. 공부 쪽에 이렇게 취미가 있는 분들은 더 공부도 좀 해보시고 그렇게 하는 것도 괜찮고, 예. 또는 공부에 이렇게 관심은 없다 그러더라도 무슨 개발이나 또는 발명이나 이런 거에 관심 있는 분들은 또 그렇게 하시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정사생에 12월 태어나신 분입니다. 건망증이 있는 분들도 조심하시고, 지갑이나 그런 거, 휴대폰 같은 거 3, 4월 달에 한번, 11월 달, 10월 달에 한번 혹시 그런 거 잊어버릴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면서 그리 살아가시고, 건망증이 좀 심해지시면은 한번 병원도 한번 찾아보시고, 건망증인지 치매 초기 증상인지, 죄송합니다. 치매라 이야기해서 치매 초기 증상인지 건망증인지도 한번 꼭 건망증이 심하신 분들은 한번 확인도 해보시는 것도 편리할 것 같으세요. 예, 오늘은 또 이렇게 삼재 중에 뱀띠에 그것도 정사생 45살, 21년도에 45살 되는 분에 대해서 점사 내려봤습니다. 예, 고맙습니다.